자, 십 번. 다음은 중개 유형을 분류한 것이다. 타당하지 않는 것을 골라라. 자, 중개 유형을 분류할 때 중개행위 대상 행위. 뭘 대상으로 하느냐. 중개행위 대상 행위를 대상으로 한 거 있죠. 상사중개하고 민사중개가 있습니다. 자, 상사중개란 것은 상인 간의 행위를 중개하는 걸 말합니다. 상행위. 아, 그러니까 거래 당사자 쌍방이 상인이거나 둘 중 하나는 반드시 상인이어야 돼요. 이게 상사중개입니다. 근데 이 민사중개라는 것은 상행위 외의 행위를 대상으로 해요. 어, 그러니까 우리가 부동산 중개 있잖아요. 이게 가장 대표적인 민사중개거든요. 어, 부동산 중개 일반인을 대상으로 하지 어, 상인을 대상으로 한 건 아니잖아요. 어, 그래서 맞습니다. 이건 맞는 말이고요. 자, 개공 의무 정도에 따른 분류가 있어요. 의무 정도에 따른 분류는 단독하고 공동이 아니에요. 여기 해설을 볼게요. 어, 일방적 중개하고 쌍방적 중개로 분류가 됩니다. 어, 의무 정도에 따른 분류가. 어, 단독하고 공동이 아니고. 그러면 일방적 중개는 의뢰가 들어왔을 때, 의뢰가 들어왔을 때 개공이 일정한 의무가 없는 것이 일방적 중개고, 쌍방적 중개라는 것은 어, 개공도 중개할 의무가 있고 의뢰인도 중개, 어, 보수 지급 의무가 있어요. 보수 지급 의무. 서로가 의무를 진다 해서 쌍방적 중개를 말을 써요. 그래서 의무 정도에 따른 분류는 일방적하고 쌍방적입니다. 아, 그래서 의무가 없는 것이 일방적, 의무가 있는 것이 쌍방적, 이렇게 하면 돼요. 그리고 단독과 공동은 주체의 수. 어, 물건 하나를 혼자서 하는 것이 단독이고, 어, 여러 명이 협력해서 하는 것이 공동중개잖아요. 음, 그래서 이 번이 틀렸고요. 자, 개업공인중개사 관여 정도에 따른 분류가 있고, 지시중개하고 참여중개입니다. 관여, 어느 선까지 관여했느냐. 그러면 지시중개는 뭐냐면, 볼게요. 이 물건에 대해서 자료를 일정한 장소에 전시해달라. 어, 이렇게. 그러면 자료 전시해주고 돈 받고, 또 여기는 어, 정보만 가르쳐주고 돈을 받는 것을 말합니다. 어, 이런 것을 우리가 관여 정도. 그러면 뭐가 더 많이 관여했어요? 어, 아, 이게 이제 지시중개입니다. 이건 관여를 많이 안 했죠. 계약까지는 관여를 안 했습니다. 이게 지시중개예요. 어, 근데 참여중개라는 건 뭐냐면 우리가 알고 있는 게 참여중개예요. 여기 한번 볼까요? 참여중개라는 것은 어, 이 물건 중개해달라 의뢰가 들어오잖아요. 개공에게. 개공이 상대방 찾아서 거래 계약까지 체결해 주고 나서 보수를 받는 걸 말합니다. 그럼 우리가 보통 알고 있는 것이 이거잖아요. 이거요. 이게 우리가 보통 알고 있는 중개가 참여중개예요. 그럼 이건 개공이 계약 체결할 것까지 관여를 한 거고, 이건 계약 체결까지 관여를 안 했잖아요. 자료만 전시해주고 돈 받고, 정보만 가르쳐주고 돈 받고 이거잖아요. 어, 그래서 관여 정도에 따른 분류, 지시중개하고 참여중개입니다. 자, 다시 정리할게요. 지시중개라는 것은 자료를 전시하거나 정보 제공하면 개공할 일이 끝나는 거예요.
그럼 계약 체결까지 관여를 안 했다 이 말이고, 이제 참여중개는 계약 체결까지 관여하고, 즉 매매 계약까지 체결되고 나서 보수를 받는 걸 참여중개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중개 대상물의 소재. 어, 우리나라에 있는 물건만 중개한 것을 국내 중개, 외국에 있는 물건까지 중개하는 것을 국제 중개. 이게 물건이 어느 소재, 어디까지 있느냐, 어디 선까지 중개할 수 있느냐, 이걸 구분한 것이죠. 어, 맞고요. 중개행위 법적 근거에 따른 분류, 공인중개사 맞습니다. 공인중개사라는 건 법과 제도에 근거해서 이루어진 중개가 공인중개고, 어, 사중개는 그게 아니라 개인들이 그냥 하는 거 있잖아요. 어, 그래서 우리는 지금 그 자격증 공인중개사라는 표현을 쓰잖아요. 어, 그래서 우리가 공인중개사라면 자격증을 취득, 시험 봐서 자격증 취득해서 어, 공인중개사가 되는 거잖아요. 어, 그래서 일정한 법에 의해서 자격 요건을 갖추게, 갖춰가지고 법에 따라 하는 걸 공인중개고, 어, 사중개라는 것은 개인적으로 하는 걸 말합니다. 그래서 이제 공인중개사는 자격 취득하고 개설 등록까지 하고 법에 따라 하는 걸 공인중개사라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이 법적 근거에 따른 분류 맞습니다. 자, 그래서 이 십 번 문제 같은 게 어, 의외로 이 단순하잖아요. 어, 단순한 것 같지만 어, 수험생들이 의외로 문제를 틀려 나갈 수가 있습니다.